안녕하세요. 쏙쏙골프의 하기원입니다. 저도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름은 쏙쏙골프로 지었습니다. 네, 이 쏙쏙골프에서는 골프 레슨뿐만 아니라 재밌는 아주 다양한 영상들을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부족하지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쏙쏙골프의 하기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쏙쏙골프의 하기원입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간략한 팁은요, 비거리를 내기 위한 올바른 임팩트 모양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바른 임팩트 모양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떠올리는 동작이 있겠죠. 네, 바로 이 동작입니다. 자, 이 동작인데요. 자, 어때요? 네, 굉장히 좋죠? 네, 굉장히 훌륭한 동작이죠. 자, 이 동작은 아마 많은 그 프로 선수들의 슬로우 영상, 혹은 그 사진에 있는 모습처럼 이런 동작을 따라하기 위해서 아마 많은 분들도 연습장에서 한 번쯤은 연습을 하고 노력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잘못된 방법으로 연습을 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못된 연습 방법이라고 하면요, 어떤 것이 있냐면, 자, 백스윙을 하고요. 그 다음 그 어떤 프로 선수들의 슬로우 영상에서 보는 임팩트처럼 따라하기 위해서 이 손목 코킹이라고 하죠. 코킹을 전혀 풀지 않고 그대로 임팩트까지 끌고 가려고만 하는 동작을 연습을 많이 하는 분들을 봤는데, 사실 실제로 이렇게 공을 치게 되면 엄청난 슬라이스가 발생을 해요. 아마 한 번쯤 겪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스윙을 봤을 때는 백스윙을 하고 그 다음 다운스윙 전환이 되겠죠. 자, 다운스윙 전환이 되면서 자, 가장 이 클럽 헤드가 빨라야 되는 부분이 저는 임팩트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백스윙을 하고 그 다음 다운스윙 전환이 되면서 동시에 최대한 내가 가장 빠르게, 가장 힘있게 공에 지나가기 위해서 아마 노력을 할 거예요. 백스윙, 약간은 느슨한 다운스윙으로 전환되고 그 다음 힘차게 빠르게 피니시까지 한 번에 휙 지나가는 듯한 느낌. 자, 이 부분인데요. 마치 그 예를 들면 우리가 파리채로 파리를 잡을 때 딱, 딱 순간적으로 빠르게 딱, 딱 이렇게 잡는 느낌 뭔지 아시겠죠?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 이 방법이 여러분들께 가장 와닿는 방법이 되겠네요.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앞에 있는데 이 사람의 따귀를 때릴 때, 자, 우리가 따귀를 때릴 때 보통 이 손목 코킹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때릴까요? 아니면 정말 여기서부터 힘차게 찰싹 찰싹 이렇게 때릴까요? 벌써 정답은 정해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연습을 할 때 백스윙을 하고요. 약간 느슨하게 다운스윙이 전환이 되면서 동시에 빠르게 피니쉬까지 한 번에 휙 지나가는 영상을요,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뭐 혹은 카메라로 슬로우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렇게 되면 실제로 그 찍은 영상을 보면 이런 동작이 나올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선수들의 그 임팩트 모양을 따라하기 위해서 이 채를 끝까지 끌고 가면서 이렇게 맞추려고 하는 거는 잘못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선수들의 그 슬로우 영상은요, 정말 가장 빠른 구간 안에 어떤 그 잠깐을 촬영을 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일 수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동작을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고요. 백스윙 갔다가 그 다음 다운스윙 전환이 되면서 그 다음 가장 힘있게 빠르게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이 헤드 스피드는 당연히 빨라질 거고요. 또 더불어 비거리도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약간의 어떤 팁인데, 이 팁이 여러분들 골프 스윙에 아주 조금이라도, 정말 요만큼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쏙쏙골프의 하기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